네, 오늘 오전에는 신자에게 주어지는 세 가지 영적 기회가 무엇인지 상고해 보겠습니다. 기회라는 말이 있죠. 어떤 일을 하는데 적절한 시기와 때, 이것을 기회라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하기를 인생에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 이런 말을 하는데, 물론 이제 이것은 성경적인 말은 아닙니다. 어쨌든 사람은 그 기회를 뭐 세 번이 되든 열 번이 되든 백 번이 되든 기회를 잡으면 기뻐하고요, 기회를 놓치면 매우 매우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그리스의 신화에 나오는 기회의 신 크로노스라는 기회의 신이라고 합니다. 이걸 그린 건데요. 이 기회의 신의 이 머리를 보면 앞머리는 숱이 무성하고 뒷부분에는 머리숱이 하나도 없죠. 대머리입니다. 아, 이것은 왜 기회의 신을 왜 머리를 저렇게 표현을 했냐면, 기회라는 것은 앞으로 올 때, 앞으로 올 때는 붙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뒤에서는 이제 기회가 지나가면 대머리처럼 미끄러워가지고 잡지를 못한다. 그래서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또 그 등에도 날개가 있고요. 다리에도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회라는 것은 잡지 못하면 금방 날아가듯이 이렇게 빨리 지나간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 기회의 신을 저렇게 그림으로 묘사를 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세상적인 기회라는 건 굉장히 뭐 중요할 수 있겠지만, 우리 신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기회는 정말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이 시간 말씀을 들으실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세 가지 영적 기회를 내가 잘 잡고 있는가, 이 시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는 구원의 기회를 꼭 붙잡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보면 듣는 자, 믿는 자, 듣고 믿는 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되죠. 자, 이 사람을 누구라고 하냐면 구원의 기회를 붙잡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전파될 것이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고서 믿는다는 소리가 아니라 구원의 기회를 얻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기회를 모든 사람에게, 세상 모든 사람에게 주신다라는 거죠. 문제는 주님께서 주시는 이 구원의 기회를 붙잡는 사람이 있고 붙잡지 못하고 그냥 사망, 둘째 사망인 지옥에 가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인동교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 믿는 거죠. 구원의 기회를 붙잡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구원의 기회를 붙잡으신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당신에게 예수님을 믿을 기회가 두 번이 있었답니다. 두 번. 어, 두 번. 그런데 첫 번째 기회 때는 못 잡았고요. 두 번째 기회를 붙잡아서 자기가 당신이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목사가 되었다 간증을 이제 한 적이 있었어요. 이분이 옛날 아주 오래전에 국민학교, 옛날에 국민학교였죠. 일 학년 때에 어리잖아요. 어릴 적에 동네 교회에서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를 이렇게 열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하다가 그 교회의 선생님에게 반강제적으로 붙잡혀가지고 교회를 이제 가게 된 거예요. 참석하게 됐어요. 예, 마지막 날 저녁에 영화를 교회에서 보여주는데 그때만 해도 영화 보기가 쉽지가 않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무슨 영화였냐면 손양원 목사님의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영화였어요. 아주 옛날 영화죠. 손양원 목사님이 하나님에게 기도를 하면서 자기 당신 아들을 죽인 그 공산주의자들을 용서하고 양자로 삼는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감동적인 이야기죠. 이 어린 목사님 일 학년짜리가 무슨 내용인지는 뭐 잘 이해는 되진 않지만 왠지 마음에 감동이 생기고 나도 그 예수님을 좀 믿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긴 거, 한 거예요. 아, 그런데 영화가 끝나고 집에를 이제 가려고 하는데 이 어린 목사님의 흰 고무신을, 흰 고무신을 누가 그냥 홀랑 신고 가버린 거예요. 옛날에는 고무신이 흰색은 그래도 비싼 거고 검은 고무신은, <laughs> 검정 고무신은 싼 거죠. 근데 이 목사님이, 어린이 목사님의 새 흰 고무신을 누가 홀랑 신고 가버린 겁니다. 이분 표현으로는 어떤 썩을 놈이, 썩을 놈이 훔쳐갔답니다. 어떤 썩을 놈이. 경상도 사투리인가요? 마지막까지 이분이 그 고무신을 찾으려고 남아서 찾다가 찾다 못 찾고 마지막에 남은 커다란 검은 고무신을 신고 집에 돌아오는데 너무 화가 난 거예요. 너무 화가 났어요. 내가 다시는 교회 안 갈 거야. 교회 안 나가. 그리고서 고등학교 때까지 정말 교회를 안 다녔습니다, 이분이. 그런데 고등학교 삼 학년 말에 어떤 친구 때문에 교회에 갔다가 은혜를 받고 그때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그런 이제 사람이 됐고 지금은 훌륭하신 목사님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 말로는 두 번째 친구를 통해서 주신 구원의 기회를 자기가 잡았다. 그래서 이렇게 목회자가 되었다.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목회자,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하나님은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골고루 비춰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한 사람뿐만 아니라 악한 사람에게도 그 해를 비춰주신다는 건 구원의 기회를 계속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자, 한 예로 사도행전 이십사 장에 벨릭스 총독이 나오는데 사도 바울이 벨릭스 총독에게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강해를 해줍니다. 자세하게 풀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걸 강해라고 그래요. 이 벨릭스, 벨릭스 총독이 그 이야기를 듣고 두려워해요. 심판에 대해서 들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믿지를 않습니다. 구원의 기회를 받았지만 믿지는 않았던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그 뒤, 뒷장에 보면 바울이 이번에는 이스라엘의 분봉왕, 분봉이라는 것은 이제 나눌 분자와 이 세울 봉, 이 봉자를 써서 분봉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역을 나눠가지고 왕을 이렇게 세우는 것을 분봉왕이라고 합니다. 이 아그리파 왕에서 예수, 이 앞에서 예수님을 증거해요. 이 사람도 사도 바울의 말을 잘 들어요. 잘 듣기는 해요. 그런데 믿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벨릭스 총독과 아그리파 왕에게 구원의 기회를 지금 주시죠. 그런데 둘 다 구원의 기회를 잡지를 못했습니다. 지금쯤, 지금쯤이 아니라 이미 둘 다 지옥에 가 있겠죠. 여러분, 오늘날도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지 모릅니다. 구원의 기회 이렇게 주시잖아요. 구원의 기회. 특별히 제가 보니까 간혹 어떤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서 혼수 상태에 있다가 병원 중환자실에 계시다가 기적적으로, 기적적으로 불가능한 일 같은데 회복이 되어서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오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전에 금산에 있을 때 그 동네에 어떤 아저씨 한 분이 그 사다리에서 떨어졌나? 그래가지고 중환자실에 혼수 상태로 이제 의식이 없는 상태로 거의 일 년 가까이 계시다가 기적적으로 이제 회복이 되셔가지고 정상으로 돌아오신 거예요. 이분이 매일같이 이제 건강을 위해서 자전거를 이제 열심히 타시는 분을 봤는데 이 동네 이 교회 분들이 그분에게 예수님을 믿으시라고 기회를 드려도 죽었다가 살아났는데도 믿지를 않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왜 그분들이 죽지 않고 회복되어서 다시 나왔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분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그러신 겁니다. 예수 믿으라고. 어떤 분들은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교회를 좀 나오라고 기회를 자꾸 주는 거예요. 주시는 거죠. 물론 우리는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은 구원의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을 때 놓치지 않고 붙잡아서 이렇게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너무 감사하죠. 안타까운 일은 하나님이 그렇게 구원의 기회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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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계신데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기회를 잡지 않고 놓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에게 구원받을 기회가 늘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혹여라도 지금 이 자리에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으시거나 믿음이 없으신 분들은 꼭 예수님을 잘 믿으시고 구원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의 기회를 제가 지금 드린 거예요. 미국의 리차드 이비 박사라는 분이 지옥 간증, 이분 지옥 간증으로 유명하죠. 근데 이비 박사가 지옥을 보니까 너무너무나 트라우마가 생길 정도로 끔찍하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 왜 제가 이 끔찍한 지옥을 봐야 됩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아들아, 시간이 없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깨우치기 위해서는 천국과 지옥의 적나라한 목격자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무서운 심판의 시간이 너무나도 코앞에 다가왔기 때문에 구원의 기회를 더 많이, 더 적나라하게 이렇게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마음이시죠. 요즘 요한계시록 성경 아카데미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무서운 심판, 징조 뭐 이런 내용들이요, 요 몇 년 사이에, 근 십 년 사이에 정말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뭐 코로나 전염병 창궐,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이런 병이 있었던 적이 없었잖아요. 세계적인 산불, 이상기온, 바다가 오염수로 인해서 썩어가고요. 정말 급박한 심판의 때가 가까웠다라는 걸 우리도 알아야 되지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래서 더 빨리 구원의 기회를 우리가 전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기회를 계속 주고 계시는 것, 그리고 그 기회를 놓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구원의 기회를 일단 여러분은 잡으셨잖아요. 이 구원의 기회를 또 여러분 주변에게도 많이 많이 전달하고 전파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신자는 회개의 기회를 붙잡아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죄를 지었을 때 그 자리에서 그 즉시 죽이시거나 벌을 내리시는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회개할 기회를 반드시 반드시 주십니다. 자, 한 예로 요나서의 악한 성, 요나서에 보면 악한 성 니느웨가 나오죠. 거기에 보면 악독이 하늘에 상달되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얼마나 니느웨 사람들이 악했는지 하나님이 이거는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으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그냥 하늘에서 불을 내리시든지 뭐 천사를 통해서든지 그냥 한 번에 다 그 니느웨 성을 멸하시면 되잖아요. 그러지 않으시죠. 무려 사십 일을 참으시고 그 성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러니까 사십 일간 회개의 기회를 허락해 주신 거예요.
문제는 회개의 기회라는 것이 한도 끝도 없이 주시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두아디라 교회가 우상숭배하는 죄 때문에 경고하시는 말씀이죠. 회개할 기회를 줬지만 회개하지 않습니다. 멸망당했겠죠. 원래 이 말씀이 열왕기상 이십일 장의 아합의 부인인 이세벨에 대한 그런 말씀이었어요. 아합의 부인 이세벨이 이방 출신 두로왕의 딸이죠. 하나님을 안 믿는 건 기본이고 바알과 아세라를, 그 이방 우상을 이스라엘 전역으로 싹 전파를 뿌렸던 사람입니다. 악한 여자죠. 심지어 나봇이라는 사람에게 죄를 씌워가지고 그 사람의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죽이죠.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경고하신 말씀, 아합은 아합이 죽으면 개가 그 피를 핥을 것이고 이세벨은 죽으면 개가 이세벨의 시체를 뜯어먹을 것이다. 경고를 하셨어요. 그러면 그 경고의 말씀이 곧바로 이루어졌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무려 십삼 년 뒤에 심판이 이루어져요. 그럼 뭐예요? 십삼 년 동안 이세벨은 회개할 기회가 무려 십삼 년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개하지 않고요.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고 나서 그 시체를 개가 뜯어먹어서 손, 발, 그리고 머리 부분 이외에는 남아있질 않았죠. 회개할 기회를 거절하면 결국은 다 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소돔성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 이때도 하나님께 상달됐다고 그랬죠. 제약이 관영한 거죠. 차게 된 거죠. 소돔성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 롯의 집에 찾아가서 선, 천사를 동성 겁탈을 하려고 찾아와요. 그때 하나님이 소돔성 사람들의 눈을 다 멀게 합니다. 멀게 하세요. 그러면 그때 이 사람들이 눈이 다 멀었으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아니 왜 우리 눈이 지금 다 안 보이지? 이거 우리 벌 받은 거 아닌가? 죄를 뉘우쳐야 되잖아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고 유황불에 결국은 다 죽게 됩니다. 회개할 기회를 거절함, 놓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고린도서 칠 장 십 절에는 회개라는 것은 구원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회개를 하느냐 안 하느냐입니다. 그럼 우리는 언제 회개해야 되느냐? 간단해요. 마음에 성령의 찔림이 있으면 그때 빨리 회개하시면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에 베드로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회개하여 회개하여 회개하라고 말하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경고, 경고가 여러 군데가 있겠죠. 이거를 받을 때에 회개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강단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어요. 여러분이 듣고 있는데 내 마음에 괜히 찔리거나 거북하거나 듣기가 불편한 말씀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데 강단에서 그날따라 용서와 사랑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뭐예요? 마음에 찔리면 빨리 회개하고 상대방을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말이죠. 내가 주일을 자꾸 빠져요. 그런데 오늘따라 주일 성수에 대한 말씀이 들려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 내 마음이 찔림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회개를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 자에게는 강단에서 주시는 목회자의 말씀을 들을 때가 회개의 기회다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회개를 하지 않고 버티면 기회를 잃게 되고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거예요. 일제시대에 우리 성결교단의 위대한 부흥사였던 이성복 목사님이, 이분은 순회 목회를 하셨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목회를 하셨죠. 부흥사시기 때문에 만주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만주의 그 교회 장로님 한 분이 아편 장사, 오늘날로 말하면 마약 장사를 이제 하는 거였어요. 마약. 마약 장사를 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아편 장사를 해서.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제 사람들 앞에서 말하지를 않고 개인적으로 만나서, 사람들 앞에 말하면 장로님 창피하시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나서 교회 장로님이 아편 장사를 해서 돈을 버시면 되겠습니까? 속히 손을 떼십시오. 손을 떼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 장로님이 말하기를, 제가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놈 대학 졸업할 때까지만 하고 꼭 이 장사를 그만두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몇 년 후에 다시 그 만주의 그 교회를 갔는데 그 장로의 아들이 분명히 대학교를 졸업했는데도 여전히 아편 장사를 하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아니 왜 아직도 그 일을 하고 있느냐 책망을 하니까 하는 말이, 이제는 한 밑천만 잡고 그만두겠습니다. 한 밑천만 잡고 그만두겠다는 거예요. 그리고서 일 년이 안 돼서 다시 만나게 됐는데 그 장로님이 이 목사님을 붙들고 통곡을 하면서 자기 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달라고 하더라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 아들이 아편 중독자가 되어서 폐인이 되었는데 아편을 살려고 강도짓을 하다가 사람을 죽인 거예요. 일본 헌병대에 붙잡혀서 고문을 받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다고 자기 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달라고 울면서 통곡을 하더랍니다. 말 그대로 죄 가운데 빠져서 회개하지 않다가 망하게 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죄 지은 자를 그 자리에서 죽이거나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악인도, 에스겔서에 보면 악인도 회개하고 돌아온 걸 기뻐하신다고 했잖아요. 아마 김정은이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굉장히 주셨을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은 어리석어서 어리석어서 회개하지 않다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죄 때문에 망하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강단의 말씀을 이 시간 들으실 때 찔림이 혹시 있나요? 그러면 그럴 때는요, 회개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에는 분명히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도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주님이 주시는 회개의 기회, 때로는 건강으로, 물질로, 자녀의 문제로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에 어려움이 생길 때는 물론 그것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나를 돌아보고 그때는 회개할 것이 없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지만 회개의 기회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실 때는 곧바로 회개하셔서 더 큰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와 축복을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 신자는 선을 행할 기회를 붙잡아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아멘. 기회가 있는 대로, 기회가 있는 대로 무조건 착한 일을 하랍니다. 여러분은 근자에, 근래에 착한 일을 좀 하신 일이 기억이 있으신가요? 어려운 자를 혹시 도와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옵니다. 부자 집 앞에 거지가 있는데 여러분 왜 하필 부자의 집 앞에 거지가 있었을까요? 물론 부자니까 떨어지는 음식물 쓰레기가 많아서 먹기가 좋아서 아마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일차적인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부자에게 이 거지 나사로를, 병든 나사로를 보내셔서 부자가 선을 행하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아무것도 없고 병든 거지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을 행할 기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부자는 거지 나사로를 전혀 돌보지를 않습니다. 날마다 자색 옷을 입고 호화로이 연락, 잔치만 벌입니다. 선을 행할 기회를 붙잡지 못한 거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양과 염소를 구별하셔서, 구분하셔서 양은 천국에 가고 염소는 지옥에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양도 염소도 둘 다 믿는 교인입니다. 둘 다 교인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지옥에 갈 염소 신자에게 너는 왜 예배 빠졌냐? 너는 왜 기도 안 하냐? 너 왜 찬송 안 하냐? 너 왜 헌금 그런 식으로 하냐? 이런 말을 하나도 묻거나 책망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신자로서 기본이기 때문이에요. 뭘 책망하셨냐면 가난한 자, 불쌍한 자를 왜 돕지 않았느냐라고 책망을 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멸망을 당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만 잘 믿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동전의 양면처럼 선을 행할 의무가 있다라는 거죠. 야고보 사 장 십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이건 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이라는 게 뭡니까? 나보다 약한 사람을 도와주고 섬기는 것, 이것을 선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보다 모두가 약한 대상이 있다면 그것은 다 선을 행할 기회입니다. 그걸 놓치시면 안 돼요. 옛날 당나라 때에 장안이라는 곳에 송청이라는 약장수가 있었어요. 약을 잘 지어서 소문이 잘 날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의 특징은 약값이 없는 어려운 사람일지라도 차용증, 그러니까 외상으로 주는 거죠. 차용증만 바꿔서 약을 지어주기 때문에 인심이 좋다, 더 소문이 아주 자자하게 났던 사람입니다. 먼 곳에서 온 일면식, 처음 보는 사람일지라도 예외가 아니었는데 약값을 독촉하거나 또 하는 법이 없고요. 연말이면 약값을 못 갚은 사람은 차용증을 다 불태워가지고 다시는 입 밖에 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장안 사람들이 송청을 향하여 바보 같다라고 비웃기도 하고 또는 대단한 사업가다, 자선사업가다 칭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송청은 사람들이 아, 왜 약값을 받지 않느냐 질문을 할 때마다 빙그레 웃기만 하더라는 거예요. 중국 고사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약값을 떼어먹은 사람들 가운데는 살림 형편이 나아져서 부자가 된 사람도 있어요. 그 약값에 몇십 배를 갚아주는 사람도 있고요. 고관대작으로 출세한 후에 찾아와서는 어떤 사람은 약값과 비교가 안 되는 넘치는 대접을 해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이 송청은 약을 팔아서 벌은 돈보다 나중에 그 사람들로부터 얻은 그 재물이 훨씬 더 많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보다 자신보다 약한 사람에게 하는 작은 사랑과 친절이 미래에 이처럼 큰 보상을 받았다면 하물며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그리고 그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의 명령대로 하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는 말 그대로 이 땅에 뿐만 아니라 미래에 엄청난 축복의 상급을 약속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작은 자는 가난한 자, 어려운 자, 모든 자를 포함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보다 약한 자가 여러분 가까운 곳에 있다면 그것은 선을 행할 기회입니다. 놓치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우리보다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은 선을 행할 기회죠. 가정에서는 우리 젊은 분들은 잘 들으십시오. 젊은 자녀에게 늙은 부모는 선을 행할 참 좋은 기회입니다. 자식은 늙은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되죠. 이거는 축복받을 정말 기회예요. 근데 얼마나 명확하게 말씀하셨냐면 에베소 육 장 이 절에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첫 번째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 옛날 아브라함이 범사에 복을 받고 장수한 축복을 받았는데 그 축복을 어떤 조건으로 받게 되냐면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늙은 부모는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는, 축복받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또 남편에게 아내는 선을 행할 기회입니다. 남편에게 아내는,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아내는 남편보다 더 연약한 그릇이라 그랬죠. 물론 이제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서 아내가 남편보다 더 드센 경우도 없지는 않죠. 없지는 않지만 대부분은 아내가 남편, 남편보다 더 연약합니다. 그래서 남편들은요, 남편들도 잘 들으십시오. 나보다 약한 아내를 사랑하고 잘 돌보고 그리고 잘 우리가 섬기는 것이 그 선을 행하는 거예요. 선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중국의 워치만니 목사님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 남자의 아내가 죽게 됩니다. 남편이 아내의 무덤을 찾아가서 한 묶음의 예쁜 꽃다발을 조심스럽게 놓았습니다. 그때 그것을 지켜보던, 이렇게 지켜보던 천사가 이렇게 말을 해요. 이 꽃은 그가 처음으로 아내에게 준 꽃이다. 사람이란 어리석어서 죽었을 때는 꽃을 잘 주면서도 왜 살아있을 때는 한 송이의 꽃도 주지 않는가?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는 못하면서 막상 죽고 난 후에는 꽃을 보낸다. 아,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죽은 다음에 아내에게 온갖 꽃을 다 따주면 뭘 하겠어요? 효도도 부모가 살아있을 때 잘해야지, 부모가 죽은 다음에 제사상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차리면 그거 다 쓸데없는 짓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에게 기회다라는 것은 살아있을 때에 꼭 붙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구원의 기회, 회개의 기회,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해야지, 우리가 죽은 다음에 뭐 구원, 하나님, 예수님 죽은 다음에 나 살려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안 된다는 거예요. 회개도 안 되고 선을 행함도 소용이 없어요. 살아있을 때에 우리의 부모가 되었든 남편이 되었든 아내가 되었든 우리의 자녀가 되었든 우리보다 약한 자들은 무조건 내가 섬기고 우리가 보살펴야 될 선을 행할 기회다라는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세 가지 기회를 꼭 붙잡으셔야 됩니다. 첫째는 구원의 기회. 우리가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것은 구원의 기회를 자꾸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기회는 우리를 통해서 주시기 때문에요. 두 번째, 회개의 기회. 누구나 죄를 짓지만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망하고 지옥에 갑니다. 혹시라도 말씀을 들을 때 또는 환경과 여건을 통해 마음에 불편한 것이 있을 때는 여러분 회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돌이키면 되는 거죠. 세 번째, 선을 행할 기회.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주변에 가난하고 나보다 약한 자, 이것은 바로 선을 행할 축복의 기회입니다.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인동교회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영적인 세 가지의 기회를 여러분 꼭 붙잡으셔서 다른 사람에게도 이 기회를 나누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